가수 장민호가 박지현의 예능 출연자 순위에서 뛰어난 성적을 칭찬했다. 팬들을 뿌듯하게 만드는 박지현에 대해 양지은이 한 말은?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명 트로트 가수 양지은이 MBC와의 감동적인 인터뷰에서 후배인 박지현이 예능 출연자 차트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둔 것에 대해 감탄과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 대중과 아티스트들의 마음속에 박지현의 놀라운 재능과 재능이 집중 조명됐다. 대화 도중 양지은은 칭찬에 그치지 않고 박지현의 눈부신 활약에 깊은 놀라움을 표했다. 양지은은 박지현의 성과는 정말 부인할 수 없고 놀랍다고 말했다. 높은 득표율과 인상적인 득표수는 대중과 아티스트 모두의 막강한 지지를 입증한 것이라고 말했다. 동시에 양지은은 연예계 내 박지현의 다양성과 매력도 강조했다. 이어 박지현은 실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아이콘이자 영감을 주는 존재라고 강조했다. 그는 다양한 방식으로 퍼포먼스를 펼치며 모든 연령대와 청중의 관심을 끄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박지현의 영향력을 인지하고 진심 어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어 이번 성과는 박지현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체의 성과라고 말했다. 그는 자신의 일을 아주 잘 해냈고 청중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지은은 박지현에게 응원과 격려를 당부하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그녀는 박지현의 이번 성과를 축하하고 그의 예술적 여정을 계속 응원하겠다고 말했다. 그가 계속해서 팬들에게 큰 성공과 기쁨을 가져다주기를 바랍니다. 이는 박지현에 대한 동료의 긍정적이고 진심 어린 반응으로 아티스트 커뮤니티 내 연대와 지지를 보여준다.